크레딧카드 도용을 줄이기 위한 스마트 칩을 부착한 크레딧카드 사용이 이번 주 목요일부터 본격화됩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은행이나 크레딧카드 발급사들이 카드 도용 피해를 막기 위해 스마트 칩이 내장된 카드를 발급하고 있습니다. 10월 1일 이번 주 목요일부터 쇼핑객들도 이러한 크레딧카드나 debit card를 사용할 때 종전처럼 카드 뒷면을 단말기에 긁지 않고 카드를 단말기에 삽입하는 방식으로 변경됩니다. 이는 위조카드 또는 도난카드 결제에 따른 사기 피해를 줄이기 위한 것입니다. 닐슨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2000년 카드 사기 피해는 5.6%에서 지난해 12.8%로 증가했고 미국은 글로벌 카드 사기 범죄의 48.2%를 차지하고 있다고 조사돼 유로페이, 마스터카드, 비자카드의 글로벌 표준에 따른 변화입니다. 10월 1일부터는 칩을 읽을 수 있는 단말기를 사용하지 않는 가맹점에서 칩카드를 사용했다가 카드 사기 범죄가 발생했다면 업체가 이에 대한 모든 배상을 해야 합니다. 카드 고객이 많은 LA 한인타운의 업체들은 이미 빠르면 지난 8월부터 칩을 읽을 수 있는 카드 삽입 방식의 EMV 단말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 아이디를 두 번, 세 번 체크를 해도 손님들이 아이디까지 이제 그 가짜로 해서 와서 이제 쓰시기 때문에 정말 그 칩카드 사용해서 쓰시는 게 손님 안전에도 좋고 또 이런 업체에서도 예, 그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쓰던 기계하고 좀 틀려서 저가 많이 힘들었었는데 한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니까 오히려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러나 아직 이를 준비하지 않거나 이 사실조차 모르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지금 모르겠어요. 뭐 바꿔야 되는 거면 할 수 없이 바꾸는 거지만 바꾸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편리한 거를 쓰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단말기 교체가 돼야 된다라고 하면 마켓에도 당연히 이제 단말기 교체를 통해서 또 손님들한테 어떤 편의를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말기 가격은 50에서 600달러 수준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유럽에선 결제 사기를 줄이기 위한 마그네틱 카드 사용이 아닌 칩카드와 칩카드 단말기 사용으로 영국의 경우 2006년 26%의 카드 사기 범죄가 칩카드 사용으로 10년 만에 10%로 떨어졌다고 조사했습니다. 카드 업체에서는 EMV 카드 단말기 사용은 업체의 선택 사항이지만 사기 피해 발생 시 업체가 피해 금액을 부담할 수 있는 점을 직시해야 하며 소비자들도 칩이 내장된 카드를 은행이나 카드사로부터 재발급받는 것이 금전적 손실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